평범한 직장인 김대리는 매월 삼백만 원의 월급을 받지만 항상 돈이 부족합니다. 카페, 외식, 명품 구독 서비스로 인해 월급의 구십 퍼센트가 소비되고 있습니다. 부자 멘토는 이 상황을 물이 새는 양동이에 비유하며 월급의 삼십 퍼센트를 무조건 투자하지 않으면 평생 적자에서 벗어날 수 없다고 경고합니다. 이제 김대리는 돈의 흐름을 완전히 바꿀 첫 번째 법칙을 배우려 합니다. 김대리는 연 일 점 오 퍼센트의 은행 적금에 만족하고 있습니다. 하지만 멘토는 물가 상승률 삼 퍼센트 시대에 적금은 실제로 자산을 감소시킨다고 지적합니다. 진정한 부자들은 적금 대신 자동 투자 시스템을 구축합니다. 월급날마다 자동으로 이티에프에 투자되는 시스템을 만드는 것이 첫 번째 법칙입니다. 이제 김대리는 소비를 줄이고 저축이 아닌 투자를 시작합니다. 김대리는 새 차를 할부 구매하려 합니다. 하지만 멘토는 진짜 부자는 소비성 부채, 차량 할부 대신 생산성 자산, 배당주에 투자한다고 설명합니다. 자산은 당신의 주머니에 돈을 넣어주는 것, 부채는 돈을 빼가는 것이라는 단순한 진리를 배웁니다. 이제 두 번째 법칙을 깨달은 김대리는 차량 구매 대신 첫 주식 투자를 시작합니다. 주식 투자를 시작한 김대리는 단기 변동성에 흔들립니다. 멘토는 부자들은 복리 효과로 시간을 산다며 삼십 년간 월 오십만 원 에스앤피 오백 이티에프 투자 시뮬레이션을 보여줍니다. 일. 장기적 시야, 이. 분산 투자, 삼. 절대 팔지 않기가 세 번째 법칙입니다. 이십 대에 시작한 작은 투자가 육십 대에 백만장자를 만드는 복리의 힘을 깨닫습니다. 십 년 후 김대리는 패시브 소득으로 경제적 자유를 얻습니다. 첫 장면에서 멘토가 했던 질문, 넌 돈의 법칙을 모른다에 이제 스스로 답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. 진짜 부는 재정적 자유다라는 마지막 교훈을 전하며 시청자에게 오늘 바로 월급의 오 퍼센트 자동 투자 설정하기라는 실천 과제를 제시합니다. 물 새던 양동이는 이제 저수지가 되었습니다.